도완 씨 말씀하시는 게 정말 T이신 것 같은데 <laughs> T인 것 같아요 하자마자 정하 씨 웃음이 빵 터졌는데
네, 형님 T입니다. <laughs>
나 T야?
네, 저 T입니다.
정하 씨도 T인 거를 만나자마자 좀 느꼈어요?
아니요, 저는 몰랐어요.
몰랐어요.
윤정 누나, 고윤정 배우님이랑 또 MBTI 같으세요, 형님.
네.
그래서 뭔가 더 친근하고 뭔가 좋았어요.
같아요. 현실적이고 이러니까.
네네네.
그럼 도완 씨는 너 T지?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, 평상시에?
네, 되게 많이 듣는 편이고요. 네, 제가 ISTP인데, 예, 뭐 늘 듣습니다.
아, ISTP.
늘. <laughs> 네.
근데 전혀 T가 아니에요, 형님.
그래요?
네네.
약간 감동받았던 일화도 있나 봐요.
걱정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벽처럼 항상 기댈 수 있게 해주는 형이어서.
오! <gasps> 오!
그게 걱정 막 괜찮아요 이거보단 해결책.
네.
예.
아, 그걸 또 따스하게 받아줬네요.
예. 예.
ISTP들이 또 내 사람들한테 정말 잘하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마음을 열고.
네.